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음 사회 시간에는 이 정조의 업적과 저번에 얘기했던 수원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조선시대의 왕을 보면 이 정조라는 왕이 있는데 이 전에는 영조가 있습니다. 영조의 손자가 정조예요. 그리고 정조는 여러분들 사도세자 알고 있나요? 네, 사도세자의 아들입니다. 어쨌든 이 정조는요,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 탕평책이라는 것을 실시합니다. 이 당시에도 역시나 당파 싸움이 매우 심했어요. 뭐 얘네 파와 얘네 파가 서로 자기 의견만 내세우고 그리고 자기들에게 필요한 인재들만 쓰려고 엄청나게 싸움을 했죠. 그 희생자가 바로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보이죠? 골고루 양쪽의 이 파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골고루 등용하겠다. 그러니까 니네 제발 그만 싸워라 하는 것이 바로 탕평책입니다. 나란 일을 할 인재를 골고루 등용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탕평책이다. 자, 이거 일단 정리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정조는 규장각이라는 걸 설치합니다. 이 규장각은 쉽게 얘기하면 왕실 도서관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 <clears throat> 규장각을 설치해서 인재들에게 학문도 연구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나란 일에 대해서 의논도 하고 학문 연구도 하고요. 그리고 뭐 나란 일을 의논하고, 즉 뭐 토론하고 토의했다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납니까? 지난 시간에 정약용이 만든 거중기 있었죠? 그 거중기를 이용해서 만든 것이 바로 수원화성입니다. 수원화성 참고로 1796년에 완공이 되었어요. 수원화성에 대한 자세한 뭐 사진이나 이런 것은 교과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교과서를 보고 잠깐 내용을 찾아보도록 할 거고요. 여기 보면 화성 성역 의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수원 화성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설계도 등이 상세하게 기록된 공사 보고서라고 보면 됩니다. 공사할 때 보고서를 쓰는 거예요. 근데 일제강점기랑 6.25 전쟁 때 훼손됐는데요. 다시 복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어요.
정조는 수원 화성을 계획적으로 건설을 했는데요. 이렇게 한 이유는 결국 무엇이냐면 정조는 군사 그리고 이 상업의 중심지로 수원 화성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. 기존의 한양이 아니라 이 수원 화성을 통해서 군사와 상업의 중심지로 만들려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정조가 하려는 건 무엇일까요? 최종적으로 하려는 건 왕권 강화입니다. 이 모든 일을 한 것이 바로 왕권 강화를 위한 것이었어요. 먼저 탕평책을 다시 살펴보면 양쪽 편 당파의 인원들을 모두 쓰겠다는 겁니다. 누구에게 도움되는, 왕에게 도움되는 인물들, 나라에 도움되는 인물을 쓰겠다라는 겁니다. 규장각 자기와 마음이 잘 맞는 그런 학자들을 데리고 같이 연구하고 나란 일을 의논합니다. 그죠? 그럼 나와 마음이 잘 맞는 거니까 왕권 강화에 도움이 잘 되겠죠. 왕권을 위한 일을 할 거니까요. 수원화성을 지음으로 인해서 군사와 상업을 중심지로 만들면서 새롭게 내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거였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일은 정조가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 일을 했다라고 알면 되겠습니다.